선크림을 발라서 얼굴이 뜨는 것 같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토대장정 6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어제 공주에서 여기 논산으로 왔고요. 논산에서 오늘은 익산 왕궁면, 익산시 왕궁면으로 가려고 하는데 왜 면으로 가냐? 원래 저도 시내로 가고 싶은데 멀어요. 사실 얼마 차이 안 나긴 하지만 우리 걷는 사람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겠죠. 저는 일단은 출발을 했지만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어제 저녁도 안 먹고 그냥 잤어요. 너무 피곤해. 먹을 거 있나 찾아볼 겸, 그리고 공주에서 사지 못한 신발 방수 커버 그것도 같이 다이소 들렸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 비 엄청 왔는데 지금은 진짜 다행인게도 비가 안 와요. 오케이, 일단은 다이소로 가볼게요.
아플까봐 약 샀어요?
네, 근육 이완제. <laughs>
애기도 한다네.
오,
이거하고는 게임도 한다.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거 단축 근육 하는 식으로 그렇게 때문에 한다.
<laughs>
와, 이쁘잖아.
진짜로 너무 감사해요. 네.
이거는 아니지. <laughs> 이 사람 솜씨에 따라 이게 틀리는데, 그거는 이제 양복점 같은 사람이라 단축 근육 할 때 그걸 그렇게 이렇게 이쁘잖아.
완전 엄청 전문가시네요.
아니, 몇 살이에요?
저는 20살입니다.
아이고야, 애기다. 애기지. 신어.
아, 그런가요?
나는 아들이 벌써 50, 48인데. 이제 손자가 고2네, 이제.
아, 손자분이 고등학교 2학년?
벌써 고2, 중3, 중1, 중2 막 다 있어. 6학년 5마리 있어. <laughs> 5마리가 커요, 지금.
<laughs>
그때는 우리 아저씨랑 나랑 결혼했을 때네. <laughs> 50년 전에. 어디로 어디로 돌아다녔어.
아, 저는 평택에서 왔어요. 예, 온 거는 얼마 안 되는데, 예,
평택. 피부 포얀해갖고 다 타겠다. 여기 토시 끼고 다녔지.
예, 그래서 그것도 사러 가고, 어제는 공주에서 왔어요, 공주.
어디서 자고?
예, 예. 멋있.
참 얼마예요?
3,000원 주셔.
3,000원?
아이고, 혼자서 둘이도 아니고 혼자서 이렇게 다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뭐 심심한데 다닐만해.
다닐만해요?
<laughs>
둘이 같이 다녀요. 비 안 오면 어디서 텐트 치고 자요?
네, 그쵸. 근데 오늘도 이렇게 왜 해가 지죠? 별이 나오네.
이제 비 안 와.
아, 그래요?
오전까지만 비 오고, 저 위에하고 저쪽 강원도 저쪽으로 비 온댔어. 이 아랫역은 안 오나 봐.
아, 어우, 튼튼해.
신발까지 매달고, 아이고야, 못 살겠다. 수시로 뭐 물 먹고 다녀요. 잉?
네?
수시로 물 먹고 다녀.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끼고 다녀. 안 되겠다.
여기? 아, 가.
너무 애기살 같아갖고.
아! <laughs>
애기살이야, 애기살.
네.
조심해서 다니고. 에 잘 다녀와요.
감사합니다. 네. 다이소에 가는 중에 수선집이 보이는 거예요. 아, 그냥 급해가지고 그냥 쑥 들어갔어요. 빨리 해야겠다. 가방 머리 커버 도크 빠졌잖아요. 그건 3,000원에 수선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빨리 원래 목적지 다이소로 빨리 가볼게요. 이삭 토스트 못 참지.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먹고 가도 되죠? 이삭 토스트 햄 스페셜 먹어볼게요. 날씨가 너무 시원해요. 좋아. 함께해요 논산. 함께해요. 함께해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laughs> 뭐야, 논산 왜 이렇게 커? 다이소 엄청 커요. 뭔가 저기에는 내가 찾는 게 있을 듯. 일단 다이소 한번 가볼게요. 사장님, 혹시 여기 신발 방수 커버 있어요?
2층에 9번, 10번 사이에 한번 보셔야 돼요. 물건 있는지.
9번, 10번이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찾았다. 미르스틴. 와, 사이즈가 있구나. 자, 이제 방수 커버도 샀으니까 비야 오기만 해라. 뒤졌다. 목적지를 향해 가보자고!
면도를 못해가지고 냄새 날 것 같이 생겼다. 누구야 이씨. 뒤진다. 사우나? 24시 하려나? 진짜 찜질방 안 간지 기억도 안 나네. 엄청 오래됐어. 엄청. 여러분, 멍 때리면서 걷다가 여기로 가야 하는데 일로 가고 있었어. 뭐 지금 둥그니까 상관이 없긴 하지만 더 고생할 뻔했네요. 무조건 인도. 인도. 인도? 인도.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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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인도, 인도 사이다. 고무신. 저는 고무신이라는 단어만 보면 이게 떠올라요. 어 줄리엣 어떻게 두고 가 마음이 아파와. 요걸 항상 같이 부르던 친구가 있었는데 잘 지내니? 새끼야. <laughs> 여기 뭐야? 여기 다 한옥이에요, 한옥. 동네가 너무 이쁘네. 완전 이쁘죠? 안심팔리 개태골 쿠쿠 하세요 쿠쿠. 콜라본가? 전주가 다 와갑니다. 그치만 오늘 전주는 못 간다는 거.
어디서 어디까지?
아, 전 평택에서 출발해가지고요.
평택.
예, 평택에서 출발해서 지금 해남.
해남?
네, 목적지 해남까지 갑니다.
해남까지 이렇게 걸어, 여기 도보로.
네네.
오늘은 저기서 출발했어요.
어?
어디게?
내가 아까 지금 거기서 보았거든. 근데 이제 여기 왔네 지금.
아, 보셨어요?
예. 공주숙박 거기서 보았거든.
아, <laughs>
아니 그러면 오늘 어디서 출발해갖고 여기 오는 거야?
논산에서 출발했어요.
어?
논산이요.
아, 논산에서.
네, 논산에서 출발해가지고 보통 한 30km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 몇 킬로 나가는 거야?
그러면 한 7시간? 네, 그 정도 8시간?
아, 근데 이렇게 혼자 가면 이렇게 외롭지 않아. 같이 두 명 가면 딱 좋점인데.
아, 그쵸. 두 명 있으면 좋긴 한데, 아, 뭐 혼자도 괜찮아요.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가요. 야, 해남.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기 연무지구대 앞쪽에 작은 모닝이 한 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좀 몰랐어요. 이거 영상에는 담지 못해서 진짜 아쉬운데, 어떤 건장한 남성분? 형님이 내리시더니 요 근처에서 근무하시는 군인이시래요. 군인인데 본인도 하고 싶었는데 바로 직업 군인을 하셔야 돼가지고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못해서. 그러면서 저에게 박카스하고 이클립스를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완전 멋있으신데. 이 옆에가 논산 육군훈련소예요. 아마 그러면은 거기서 근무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요 근처에서 근무하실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너무 감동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설명해 드리려고 이거 영상 켰는데, 어떤 어르신? 아저씨께서 말을 거셨어요. 근데 그분이 거기서 보셨어요. 제가 아까 영상에서 혹시 사우나 24시 그거 보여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거기를 지나오시면서 저를 보셨다는 거죠. 아저씨분도 저에게 힘내라고 힘찬 화이팅을 주셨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요 맛이지. 요 맛에 하는 거죠. 너무 행복해.
어디까지 가요?
네?
어디까지 가세요?
아, 저 해남까지 갑니다. 목표는.
해남까지?
예.
혼자?
예, 혼자 가요. 혼자.
아유, 둘이 가야지.
<laughs>
혼자 힘들어서 어떡해?
근데 혼자도 나름 좋아요. 괜찮습니다.
천천히 구경해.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와우. 육군훈련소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탱크 보기 전에 쓰레기 먼저. 직업군인 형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웅장하죠? 그리고 으아! 아시는 분들만 아신다는, 뭐 거의 다 아시겠죠? 남성분들이라면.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앞으로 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또또또또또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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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Welcome 전라북도 익산. 요. 네, 저는 전라북도 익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소리 질러! 우! 잘하셨어요. 아, 근데 오자마자 반겨주는 게 뭔지 알아요?
보이시나요? 폐건물들. 여기 뭐 오자마자 이렇게 으시시하냐. 네, 무튼 전라북도 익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는 길에 자꾸 왜 이렇게 영상 타이밍이 안 잡히는지 모르겠어. 영상을 계속 찍고 있을 순 없잖아요. 또 그렇다고 언제 이렇게 응원해 주실지도 모르고, 물론 그거를 원해서 이렇게 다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아까 마을길을 걷고 있었는데 어떤 외국 남성분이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 시티를 타시고 제 옆에 이렇게 싹 섰어요. 싹 서더니 형님 여기 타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걸어가면 됩니다. 아니 저기 마트 가요. 마트를 간대요. 또 마트 간다고 같이 타고 가라고. 너무 귀여우시고 착하시지 않아요? 한 30대 초중반? 그냥 초중반 정도 돼 보였어요. 히치하이킹을 당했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웃기기도 하고 감사한 건 당연한 거죠. 예. 이 방송을 보실 줄은 모르겠지만 야, 여기서 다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저 외국분이십니다. 아까 저한테 타고 가라고 했던. 여러분, 저 특이하게 생긴 게 뭔지 아시나요? 요게 바로 콤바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콤바인. 우리가 먹는 쌀 있죠? 벼. 요 차량 이름이 콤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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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오늘도 안전한 여행 되십시오. 이렇게 흔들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넘으면은 도착을 하는데 서둘러 봅시다. 지금 확실히 어두워진 거 보이시죠? 그래도 차 도로보단 시골로 들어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도 잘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목적지 읍내까지는 가야 뭐 어떻게 하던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정말로 야간 동행? 아니지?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은 뭐 야간에 걷는 거는 진짜 위험한 짓이에요. 이거 부모님이 보면 아주 그냥, 그죠? 지금 제가 이렇게 민폐를 하고 있는데 죄송하지만 이렇게 맞은편에서 차가 올 때 이 경광봉을 흔들면은 운전자도 그렇고 저를 인지를 더 잘 해주시거든요. 그때 그 차선을 좀 멀리 띄워주면서 천천히 가시는데 저는 진짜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시간에 걷는 것조차가 민폐여서 일단은 공원에 아니다, 좀 더 가야 되긴 하지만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드디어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와! 구경을 먼저 해볼까? 들어갈 수가 있나? 어디 보자. 여기 인도교. 아, 보석 파는 건가 보다. 그죠? 당연하지만 뭐 지금은 뭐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왕궁면에서 일단 자려고 하는데 약간 좀 오늘 답이 없었거든요. 근데 혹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에게 보급을 선사해준 제 친구 혹시 보셨습니까? 소개는 안 해드렸는데 아직 그 친구랑 편집해주는 그 친구도 있는데 옛날에 제가 회사 다닐 때 같이 놀던 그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이 저를 만나러 오겠다고 하네요.
뭐 심심하기도 하고 캠핑하자고 해가지고 저는 뭐 다행인 거잖아요. 진짜 여기서 혼자 무서움에 떨면서 그렇게 잤어야 됐는데 다행히 친구들이 온다고 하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저 일단 여기 앞에 주차장에 정자에 앉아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 1시간 반. 여기 공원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리고 싶지만 지금 시간이 늦은 관계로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좀 쉬면서 일행 지원군들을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라북도 익산시 왕궁면입니다.
아, 진짜 하고 있어 뭐.
허벅지 아파.
자해야
아따님 어떡해. 일단 뭐 샀어? 안 샀지?
안 샀지. 그냥 바로 왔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해산물은 해삼창자. 바닷속에 깊이 잠수해서 찾아.
뭐 많이 살 거야?
아니, 혹시 몰라서. 오,
그치.
응? 네, 저의 구원자 보급병들이 도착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음식을 사러 마트로 왔습니다. 내일도 라면 먹을 거 아니야, 아침에?
오늘도 먹고? 오늘 뭐 먹을래?
내일은 뭐 해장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뭐 먹을래?
고기?
그러면은 내일 아침만 먹고 오늘 대충 먹자.
아니면 내일 근처에서 먹을까? 근처에 뭐 먹을 거 있냐? 근데 나 내일 거기까지 와야 되는데. 점프 뛸 수 없어 내가. 어?
먹을래 깔끔하게?
어?
깔끔하게 컵라면 먹을까? 아침에 일어나 설명하면 돼.
뭐? 안녕. 제 친구 지원군들이 와가지고 먹을 데를 찾고 있는데 마땅한 데가 없습니다. 지금 근처에 불이 없어가지고 지금 요 랜턴을 켜고 있어요.
<laughs> 이 옷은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친구 보급병한테 얻어온 새로운 보급입니다. 세핑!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밖에서 자야 되긴 하는데 또 설상가상으로 배터리도 부족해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저 혼자 있었으면은 좀 무섭기도 하고 그랬을 건데 친구들이 있어서 한편으로는 편합니다. 오늘도 마무리가 매끄럽지는 못하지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고 매끄러운 아주 미끌미끌한 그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